예, 오늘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주기도문의 마지막 간구 아멘입니다. 이 아멘은 진실로 그렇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주로 세 가지로 이렇게 아, 사용이 됩니다. 첫째는 앞에 한 말이나 어떤 기원 이런 것에 대해서 동의할 때, 그러니까 목사의 말씀이 선포된다거나 또는 속회나 여러 가지 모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하게 되는데, 그때에 이렇게 그 말에 동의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할 때 아멘을 하고요. 두 번째는 찬양할 때 씁니다. 찬양할 때 찬양을 하고 나서 아멘 우리 금방도 했지 않습니까? 그 아멘이라는 것은 진실로 그렇습니다, 찬양합니다 라는 그런 뜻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가 바로 아멘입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가 그 앞에 기도한 것에 대해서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 그래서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예, 그 진실로 그렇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라는 그런 뜻으로 아멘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멘의 이 원리는 강한 긍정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멘 이렇게 그냥 대충 아멘이 아니고 아주 강하게 맞습니다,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신명기 십칠 장을 보게 되면 거기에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시게 되면 거기 열두 개의 저주문이 나와요. 무슨 저주문인가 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놓고 그 레위인들이 이제 외칩니다. 그런 백성들이 아멘 아멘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그 성경에 써 있는 것, 이제, 어, 그 이웃에 이렇게 합니다. 그 부모를 경멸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레위인들이 앞에서 선창을 하게 되면 그 뒤에 있던 백성들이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 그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러면 백성들은 그 뒤에 있다가 아멘 아멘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그래서 모든 사람들 부모를 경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럼 아멘 한다는 것은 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열두 가지 그 레위인들이 그들을 저주하는 말에 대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뜻을 가지고 아멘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혹시 저주를 받아도 저는 전혀, 어, 저주에 대해서, 어, 마땅히 저는 동의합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주기도문을 하고 우리가 아멘을 한다는 것은 뭔가 하면, 이때까지 쭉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할 때 아멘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위해서 받은 것에 대해서 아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처음부터 끝까지 그 여섯 번째까지, 여섯 번째 단락, 말하자면 여섯 가지의 기도의 제목에 대해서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하면서 그것이 그렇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멘 하는 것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어떤 문서를 작성하고 거기에 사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기도문을 쭉 처음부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서 마, 마, 영원히 싸움나이다 했을 때 거기서 아멘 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주기도문하는 것에 대해서 사인을 딱 하면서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사인과 같은 것이 뭐냐, 바로 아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인을 해놓고 만약에 그것을 위반하게 되면 계약 위반이죠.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말한 것에 대해서 불성실한지 모릅니다. 어, 그래서 마음에 없는 말을 내어놓기도 하고 말을 해놓고 식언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식언이라는 것은 뭐냐? 그 말을 먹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식언, 무엇을 먹는다, 식언이라는 것인데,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해놓고 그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믿지 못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 말, 말씀한 것, 기도한 것에 대해서 그냥 자기가 삼키고 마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놓고 아멘 했는데, 그런데 보면 다 잃어버린다라는 것은 식언했다, 말하자면 그 말한 것을 다 자기가 먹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아 그래, 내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리고 성경을 덮어놓고는 까맣게 잃어버립니다. 또 우리가 새벽기도 왔다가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집으로 돌아가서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다가 길을 나가다가 그냥 다 잃어버린다. 이것은 바로 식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을 하고 아멘이라고 사인을 해놓고 도장을 꽝 찍어놓고 때로는 이렇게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면 참 내가 말을 해놓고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냥 내 말을 내가 먹어버리는 그런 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때로 이렇게 사인을 하게 되는데 이 사인을 도장 찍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지 우리 스스로 때로는 이렇게 안타까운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위기는 뭐냐? 그것은 기도가 진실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기도한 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 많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산상수훈 마무리, 마무리 교훈을 인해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 들어갈 수 있다. 예, 그냥 주여 주여 하는 자보다 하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여 주여 부르짖는 그런 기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내가 기도한 대로 아멘 했다는 것은 사인을 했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서 제가 섬기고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그런 사인이 뭐냐, 바로 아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왜 기도를 하느냐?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그 기도한 대로 살기를 소망하는 뜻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를 공수표로 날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 기도 하나님 앞에 상달돼서 이 기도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뭐냐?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아멘의 의미를 잘 우리가 다시 한번 의미하시고, 그리고 주님 앞에 오늘도 아멘 할 때는 정말 진실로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말에 동의하는 그런 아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아멘하는 그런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